감사하며 가게 하소서. 최후의 길 승리의 길 주 만나는 길 나 언제나 이 길로만 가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함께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나라와 또 우리 이 민족을 주께서 선하게 인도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많은 지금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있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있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선하게 아름답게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일깨워 주셔서 기도케 하신 목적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방편으로 우리를 세우셨사오니 우리의 입술이 열려져 합당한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민족의 위기가 올 때 기도했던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그 각오의 일사각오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시대 모든 사도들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 땅에 귀한 사명자로 세우셨사오니 입술이 열려져 기도하는 것, 주께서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국가적으로도 굉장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하시고 또한 이렇게 세계적인 그러한 회담이 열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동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이 민족이 나아갈 길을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께서 오늘 이 새벽에 이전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종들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6편 시편 46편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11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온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뽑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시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본편도 그 고라의 시, 어제 우리가 고라의 시가 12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고라 자손들이 지은 그런 시입니다. 이 고라 자손들은 그 자기 조상들이 그렇게 모세를 대적하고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 후손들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 시대에 그들이 찬송을 하는 그런 그 분류로서 하나님을 섬겼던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 후손들이 신앙이 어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우선 이 지금 고라 자손들이 고라 이 시를 쓰고 있는 이 시인의 상황이, 이 삶의 상황이, 자기 조국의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시의 흐름을 통해서 굉장히 어려운 공고한 가운데 위경에 처한 그 시대 속에서 이 고라 자손들은 하나님께 간구를 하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 속에 계셨던 것처럼 오늘날 동일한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걸. 그래서 요동하지 말아라, 흔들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 개인적이나 누구든지 그렇습니다만은 가정에 또 개인적인 일에 어떤 사건이 탁 터집니다. 그것이 질병이라든지 혹은 사업의 실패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면 대부분 사람들이 요동하죠. 흔들립니다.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이 형태의 사람들을 보면은 믿음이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다 그 흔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고라 자손들은 흔들리지 말라라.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언제? 때를 여기 얘기하고 있잖아요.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냥 막연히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들은 이 역사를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왔던, 어떨 때, 기도할 때 도왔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홍해를 건넜던 일 새벽에 도우신 거죠. 요단강을 건너게 했던 거 새벽에 하나님이 일을 하신 거예요. 또 이 아수르 자손들을 갖다 쳤던 것도 히스기야 왕 때 그랬죠. 18만 5천 명을 죽인 것도 하나님께서 새벽 그렇게 밤중에 새벽에 그 일을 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감람산에 기도하실 때 언제? 새벽 미명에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을 잘 이 시인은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좀 보십시오. 뭐라고 하는지 4절부터 5절 읽어볼까요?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확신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삶 속에 이렇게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는다라고 하는 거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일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는 분명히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난처가 될 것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정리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사실 지금 우리 나라가 내적으로 굉장히 큰 어려움에 있습니다. 우리가 통일, 굉장히 젊은 애들 물어봤어요. 통일되는 게 좋냐 그랬더니 통일되는 게 원치 않나. 지금 이대로 나라대로 각기 이렇게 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젊은이들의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통일 비용이라고 하는 것이 어마어마한 액수, 그냥 되는 천문학적인 숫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 굉장히 어렵잖아요. 예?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이 방송 뉴스를 봐가지고 그 정도 가지고는 별 못 느낄 거예요. 사람들을 저는 좀 상당히 많이 만나는 편인데 만나는 사람마다 지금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IMF 시대 거의 그보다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는다라고. 경제 규모가 굉장히 커졌죠. 그러니까 그때하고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IMF 당할 때 그 경제력과 지금의 우리 한국 경제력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남북이 대치된 상태에서 뭐 북미회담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어려운 위경이에요. 민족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때단 말이에요. 기독교인들이 정말 예전처럼 열정적인 그렇게 뜨거운 기도가 교회마다 사라졌다라고 하는 것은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해요. 다 인정합니다. 과거에 그렇게 열렬하게 우리의 선배들이 기도했던 그런 기도와는 상당히 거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때는 양적 기도였지만 지금 질적으로 기도하는 분이 있다고 그러죠. 물론 그러겠죠. 질적으로 깊이 있게 기도하신 분 계시겠죠. 하지만 이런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말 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혹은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자신들을 위해서 깊이 있게 기도해야 될 때란 말이에요. 왜냐? 하나님은 새벽에 기도하는 종들의 기도를 물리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모세가 보세요. 모세가 홍해를 가를 때 하나님 앞에 지팡이를 들고 기도를 했어요. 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지팡이를 내리쳐라 라고 하는 거예요. 바다 갈라지지 않습니까? 사람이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기도는 바로 그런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이 새벽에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 일을 집행하시는 그런 분이라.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결제를 올리는 거예요. 사인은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굉장히 어려운 이 지경에 처해 있어요. 저도 살 만큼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제 저는 뭐 여한이 없죠. 그러나 내 자식들, 또 내 손자, 손녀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들의 장래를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이대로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이 상태에서 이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맨 끝판에 결론을 이렇게 짓잖아요. 자, 10절에 보세요. 10절에 읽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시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가만히 너희들은 있어. 오두방정 떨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모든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 조용히 너희들은 기도만 하고 있어. 오두방정 떠는 건 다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 과정을 쭉 보게 되면 언제 문제가 생깁니까? 오두방정 떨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닥쳤어요. 홍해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 애굽으로 다시 물러갈 것. 그런 것들 때문에 뭐예요? 지도자였던 모세가 얼마나 마음이 고통스럽겠어요. 모세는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 자, 거기서 한 일주일 걸어가지고 마사라고 하는 곳에 갔을 때 그들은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막 찬송 부르고 하나님께서 우리 이렇게 하셨다 했던 그들이 한 일주일 걸어가지고 마사라고 하는 거기서 물을 마시려고 했던 오아시스죠. 물이 어땠어요? 썼어요. 쓴 물이 있으니까 또 거기 불평을 해요. 예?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나무가지를 꺾어 그 물속에 던졌더니 물이 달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40년 광야 생활을 보면요, 민수기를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예요? 가는 곳곳마다 막, 예? 자기들 생각에 맞지 않으면 막 그 별 방법을 다 쓰죠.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만히 좀 있어라. 내가 일했다고 하면 너희들 40년 갈 수 있는 그런 땅이야. 근데 니네들이 오두방정 떨어가지고 결국 40년 걸렸지 않는가 라고 하는. 오늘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저도 목회 생활을 하면 이렇게 40년 이렇게 됐습니다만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면 내가 오두방정 떨어가지고 목회를 그르치게 했던 그런 때가 너무 많아요. 그때 당시에는 교인들에게 내가 실수했습니다 말하지 않았어요. 내가 잘한 것처럼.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당시에 정말 하나님께 맡기고 했으면 좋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이렇게 갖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하는 그런 판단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가만히 계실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모두 맡기고 하나님 앞에 그저 조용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셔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위경에 처한 이 나라도 바로 지금 이 시간 여러분과 제가 조용하게 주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일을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라의 이 자손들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나라가 위경에 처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역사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수천 년의 역사 속에 우리에게 표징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도 동일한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조용히 이 새벽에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 편이 되셔서 역사하시고 그 일을 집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나라의 이러한 여러 가지 일들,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것을 정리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